그래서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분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축가는 가수 마희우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축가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우리 사회자님께서 어, 가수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 저는 무명 가수예요. 네, 어, 앞으로는 조금 더 활동을 열심히 해서 어, 유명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근데 제가 결혼식을 뒤쪽에서 쭉 지켜봤는데요. 어, 이렇게 결혼식이라고 하기에는 어, 뭔가 좀 되게 너무 어, 분위기가 좀 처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좀 어, 신나는 좀 즐거운 무대가 어, 될 수 있기를 좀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이 많아가지고 오늘 노래를 한 세 곡 준비했으니까 네, 끝까지 호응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음악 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한다 말할까, 좋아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해. 나는 여자이니까. 만나자고 말할까, 조용한 찻집에서. 아니야 아니야 난 싫어. 나는 여자이니까. 사랑한다 말 대신에 웃음을 보였는데 음, 모르는 체 하는 당신 미워, 정말 미워. 미워한다 말할까, 싫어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당신 사랑하니까.
첫 번째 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Only you can make all this world seem right. Only you can make the darkness fly. Only you and you alone can thrill me like you do and fill my heart with love for only you. Oh, only you can make a change in me. 박수 좀 주세요. Heart is blue. You are my destiny. When you hold my hand, I understand the magic that you do. You're my dream come true, my one and only you.
음악 소리 좀 높여주시고요. 자, 오늘 하나 신랑 신부의 행복을 위해서 다시 박수 함성. 하나, 둘, 셋.